오늘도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5도 내외로 쌀쌀하지만 낮 기온은 20도까지 크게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편 오전까지는 내륙을 중심으로 짙게 낀 안개에 주의해 주시고요. 대기질도 탁할 것으로 보이니 호흡기 관리에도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부터 제주도는 차차 흐려지겠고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5도에서 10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낮이 되면 기온이 큰 폭으로 올라 20도 내외가 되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에서 15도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기 정체로 인해 대부분의 중서부 지역과 일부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질이 탁하겠으니 호흡기 관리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상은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물결은 0.5에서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제주 먼바다와 서해 먼바다에서는 물결이 최고 3m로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인 내일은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일요일에는 새벽부터 낮 사이에 동해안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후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이 비구름이 지나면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부쩍 추워지겠습니다. 요즘 다시 공기질이 좋지 못하면서 미세먼지가 말썽인데요. 최신 미세먼지 정보 참고하셔서 호흡기 약하신 분들께서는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